만 원으로 이런 호사를 누릴지 몰랐습니다.
완전 치즈예요, 치즈. 취향 저격.
좀 전에 우리 네팔 음식 먹었잖아.
네네.
그 생각지 못했죠.
아, 네. 어, 분명 작가님들이 한정식 <laughs> 위주로 간다고.
음, 그래서 예, 제가 한식을 제대로 먹기 위해서 여기 저기 밭 있잖아요.
네.
여기서 다 갈고 걸고 갖고 자기네들이 음식을 해놓은대요.
아, 진짜요?
그 그런 집으로 왔어요.
오. 이 넝쿨이 자라는 것부터가.
뭐 좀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네.
예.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우리 뭐, 뭐 먹어야 돼요?
예, 오리집이니까 오리 드세요.
오리? 오리 좋아요.
네.
오리, 오리 산채나물.
네. 네.
이 백반 기행에 적당한 가격으로
네.
네.
그거 두 개 주세요.
아우, 좋아요. 드디어 밥을.
나물 좋아해요?
저 엄청 좋아해요.
오, 나하고 비슷하다.
네. 나물 세 가지만 있으면 무조건 쓱쓱. 좋죠.
무나물 괜찮아, 무나물.
아, 무나물도 맛있죠.
그러면 일 년에 생일 파티를 열세 명 오고 어머니 아버지까지 하면 열다섯 번 하네, 생일 파티를.
네. 힘들어요. 생일 파티 챙기는 것도.
한 달에 일 점 몇 번.
근데 또 일월, 이월 이때는 졸업식이 되게 많아요. 그 스케줄이에요. 진짜 바빠요. <laughs> 일 년에 네 개까지 가본 적 있어요. 졸업식을.
유치원은 안 가요?
네, 유치원은 안 갑니다.
왜?
네?
유치원 졸업식도 있는데.
아유, 그 정도는 취급하지 않아요. <laughs> 올라와야. <laughs> 올라와야 좀 우리 가줄게. <laughs>
부모님의 식당 일을 도우며 자란 덕에 제대로 된 한식파 남보라 씨.
와, 한상이다, 한상. 우와.
반찬 접시를 내려놓을 뿐이지만 전라도 광주 출신 손맛 어디 가겠습니까? 얼핏 봐도 내공이 예사롭지 않죠.
우와, 한 접시에 세 개씩 들어왔어요. 아, 너무 맛있겠다. 그럼 이것만 해도 아홉 개예요.
그 또 세 개짜리 또 하나 나왔네.
네. 와, 열두 개.
어.
끝이 나네요, 정말.
주인공 오리고기가 등장하기 전 이미 밑반찬만으로 밥상이 그득 찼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이것만 이...
이, 이건 뭐죠?
그건 파래예요.
파래.
파래? 파래요? 아, 파래를 두부에...
파래를 저희 집은 파래를 나무, 두부하고 같이 나물처럼 했어요.
음, 뭐야?
해초, 해초의 그 쌉싸름한 파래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이거 한번 먹어봐요.
네. 음, 파의 그런 싱긋한 맛이 한번 팡 터지면서 두부로 그 부드러운 걸 약간 감싸주면서 네, 맛있어요.
아, 토란, 토란.
토란이에요? 음, 맛있다.
들깨랑 무쳐하고 맛있다.
네. 이것만 있어도 한 끼 먹을 것 같아요.
다 저희 집에서 만든 거예요. 바로, 예.
앞에 비닐하우스랑 요 밭 있는 게 다, 다 여기서.
네네. 저희가 만약 이걸 다 사서 한다면 못하죠. 심을 때부터 같이 심어요, 직원들이. <laughs>
우와.
그러니까 여기 직원은 뭐 서빙하고 뭐 설거지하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네.
예.
직원들이 불만 많겠어.
그래도 행복하대요. 땅 받고 있는 게 너무 행복하대요.
음.
행복합니까? 그거 아무 대답 없잖아.
키울 수 있는 건 최대한 내 손으로 길러보자는 게 주인장의 철칙. 그래야 건강한 음식을 싸게 팔 수 있답니다.
우리가 직접 농사지은 이런 가지나 호박, 고구마순을 집에 이렇게 저장해서 일 년 내에 이렇게 반찬으로 나가고 있어요.
어, 이건 뭐지?
가지 말린 것 같은데.
가지. 헉! 가지를 말렸어요? 대박이다. 음, 뭐야? 너무 맛있어요.
야,
음. 이것도 가지를 하나하나 다 말리시고, 그 다음에 뭘 입히시고, 한번 지지시고, 그 다음에 또 뭘 입히신 것 같아요.
양념하고.
네. 정성이 다 가득 들어간 음식들이에요.
사장님 얼굴 보니까
네.
시원찮게 넘어가는 사람이 아니야. 아주 단단한 분이야.
음.
슬슬슬슬 웃으면서 할 일 다 하는 사람.
네. 어, 그래서 약간 반찬이 다 단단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쵸?
제가 이번에는 사람 제대로 본 듯 싶은데요.
저희 집 오신 분이 최하 사십 대부터 많이 오세요. 옛날에 먹던 나물 그런 반찬을 먹고 싶어서 오시니까 가정집에서 해먹기 힘든 반찬을 제가 그걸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왜 그걸 즐기고 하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농산물 중매업을 하다가 갈비집, 생선구이집을 거친 식당인 만큼 반찬 하나에도 주인장의 정성이 어마어마합니다.
음.
이거 뭐야?
얼마?
오늘 이거 맘대로 먹으면 내가, 내가 밥값 낼게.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오리 산채 정식의 주인공 오리 불고기가 이제야 등장합니다.
굉장히 푸짐하게 하셨대요.
아유, 고맙습니다.
드세요.
일 인분에 만 원이라는 게 도무지 믿기지 않는 한상.
와, 진짜 푸짐하다.
나이 들수록 오리고기 챙겨 먹으라지만 크게 맛있다는 생각은 잘 못했는데 여기 오리고긴 때깔부터가 다르더군요. 만 원으로 이런 호사를 누릴지 몰랐습니다.
아유, 음, 간장 맛이 아주 멋져.
완전 치즈예요, 치즈. 취향 저격.
그 맛간장 속에 모든 양념이 다 들어있어요. 조미료가 하나도 안 들어가잖아요. 황태 머리, 표고버섯, 사과, 과일, 배, 키위, 양파, 야채가 끓여서 맛간장을 만든 거예요.
시원하면서도 감칠맛 가득한 육수로 맛간장을 만들었으니 아마 풍미가 남다를 겁니다.
난 지금 여기에 이 중에서 제일 이 쌈이 먹고 싶은 거야.
<laughs> 사실 갓 딴 텃밭 상추만으로 이미 특유의 풋풋한 맛이 보장되지요.
그러면 저도 쌈을 한번. 오리지를 싹 올리고요.
쌈 역시도 남보라씨 취향 저격이라네요.
음, 진짜 맛있어요.
방송하면서 수입이 생기면은
네.
일정 부분 가게에 도움이 됐을 거 아니야.
동생들 학원비를 제가 다 내줬어요. 응. 네, 제가 어렸을 때 이제 학원을 좀 눈치 보면서 다녀야 됐었거든요. 다, 나 다니고 싶은데 예, 눈치가 보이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동생들 학비 대주고 학원비 대주고 장학금 받으면서 다녔어요. 열심히 열심히 해가지고.
어머니 아버지가 상당히 그 저놈 잘 키웠겠, 잘 키웠다.
<laughs>
쓸모 있다. 어?
잘 나왔다.
응.
<laughs>
보통 다른 또래 여자들은 겪지 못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걸 이제 겪어 나가는 대로 이제 힘이 들었겠네.
네. 네. 근데 이제 다 애들이 컸으니까
음.
<laughs> 이제, 이제 좀 제 삶을 사는 것 같아요. 조금 이제 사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laughs> 선생님 앞에서 제가 별 얘기를 다 하네요. 아, 네. 그 막, 아, 그런가요?
그래서 철이 드는 거예요.
아무렴이요. 밥상머리 두런두런 오가는 이야기들이 우리 인생의 맛깔난 반찬이 되는 겁니다.
선생님 먹는 게 너무 맛있어 보여요. 저도 따라서.
요즘은 잘 안 넣던데 옛날에는 튀각 이런 것도 넣었어요.
아, 정말요?
음, 들어가갖고 잘 부서지거든.
네. 아, 저도 튀각을 한번.
비빔밥에 다시마 튀각 후회 안 할 겁니다.
어, 이거 되게 담백한 맛이에요.
음.
저는 이 튀각 넣은 게 진짜 신의 한 수였어요.
튀각?
네. 이게 튀각이 또 오도독 오도독 씹히면서 네, 그리고 맞아요.
음, 그 고소한 맛을 내는 거예요, 저게. 찝찝하면서도. 음.
짭조름한 게 또 간도 맞춰줘서 맛있었고 채소들 맛이 다 살아있으면서 또 잘 어우러져가지고 그냥 건강한 맛이었어요.
음. 음.
네.
음? 뭘? 음? 뭘?
뭐 필요한 반찬 있으세요? 싸올게요.
아, 셀프인가? 반찬이? 오.
셀프 무한 제공 찬들도 정갈하고 푸짐하지요.
아, 반찬이 와. 진짜. 동치미 국물이 진짜 찐이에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제 다 먹었다, 이제. 마무리. 이 집이 괜찮아 보이는 느낌이 든, 것, 든 것이, 이런 반찬 같은 것이 반찬 그릇에서 오래 묵은 반찬이 아니, 아니겠다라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
음. 네. 아, 음, 음, 음.
이거 푹 숨 죽인 게 아니고 이거 살아있어, 다.
아, 네네, 맞아요.
응.
파래는 파래답게, 뭐 장아찌는 장아찌답게 다 각자의 재료 특징을 너무 잘 살린 나물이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게 일 인분에 만 원이야.
그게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우리 백반기행의 매력이 그거예요. 작은 돈으로 아주 만족한 식사를 한다.
맞아요. 와, 진짜 혜자예요, 혜자. 혜자급.
오늘 잘 모셨네.
아, <laughs> 좋습니다.
자, 다음 집 갑시다.
시장 채소가 못 미더워 직접 키워서 손님 앞에 내놓는 집. 흔치 않은 집입니다.